상상력부자.
안녕하십니까, 상상력부자입니다. 오늘은 곰믹스 프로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업데이트를 하다 깜짝 놀랐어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오디오 트랙이 예전에는 하나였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하나였는데 지금 오디오 트랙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소리를 녹음하고 한번 인코딩을 한 다음에 두 번째 때 음악을 추가해서 작업을 두 번씩 반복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부터는 그럴 필요가 없죠. 음원과 소리, 효과음을 동시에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깐 볼게요. 이런 식으로 오디오 하나 트랙만 들어가면 원래는 다른 음악을 추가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 오디오 2가 아직 살아있죠? 제가 여기서 제공하는 효과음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하나 들어가고요. 하나 들어갔고요. 자, 오디오 트랙이 꽉 찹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노래를 한번 더 추가를 해볼게요. 원래 트랙에 하나밖에 안 됐는데 제가 한번 배경 효과음 샘플에서 음악을 한번 더 넣어볼게요. 원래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제가 이걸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보이세요? 지금 와, 오디오 트랙이 두 개나 들어갔어요. 이걸 한번 음성을 해보면, 자, 이걸 같이 돌려볼게요. 지금 음악이 두 개가 섞여 들리는 거 들리세요? 자, 오디오 트랙 두 개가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되게 놀라운데요. 저는 곰믹스 프로에서는 업데이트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여러분도 지금 당장 오디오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세요.